오, 진짜 이거 이게 헤엄칠 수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야 이게. 그럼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힘차게 달려와서 전근대 부분 세계사 마지막 파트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힘내시고 조금만 관심 갖고 참여해 주셔서 마무리 잘 짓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유럽 중세 말기, 중세 후기가 되면 여러 가지 변화가 등장합니다. 굵직굵직한 세 개의 변화가 등장하는데요. 그 첫 번째가 르네상스, 두 번째가 신항로 개척, 세 번째가 절대 왕정. 이 세 시기를 거치면서 유럽은 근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만큼 중요한 시기예요. 14, 16세기 이 당시에. 그래서 이 세 시기 중에서 첫 번째 르네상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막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관심 갖고 같이 호흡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십자군 전쟁 기억나죠? 십자군 전쟁. 십자군 전쟁이 끝나고 나서 14세기가 되면 무역이 활발하게 발달합니다. 무역이 활발하게 발달하면서 도시가 성장하게 되죠. 도시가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도시에서는 장원보다는, 중세 장원보다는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살고 싶은 거예요. 도시에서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중세의 그런 폐쇄적이고 억압적이고 신중심의 강압적인 그런 분위기를 좀 탈피하고 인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한번 생각해보자. 인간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해보자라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그렇다고 보니까 인간 중심의 문화가 발달했던 시대, 언제입니까? 인간 중심의 문화가 발달했던 시대가 고대 그리스 로마예요. 그러니까 인간에 대해서 좀 더 관심 갖는 분위기가 등장하면서 인간 중심의 문화가 발달했던 그리스 로마, 이 시대의 문화를 한번 다시 공부해보자, 연구해보자, 한번 부흥시켜보자라는 운동이 등장합니다. 그 운동을 뭐라고 부르냐면 르네상스라고 하죠. 르네상스. 이 대표적인 곳이 어디냐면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피렌체, 베네치아 이런 도시들, 활발하게 도시가 성장했던 이 이탈리아에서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등장해요. 그러면서 그리스 로마 시대의 문화를 한번 부흥해볼까? 그 당시에 예술과 학문을 한번 연구해볼까? 라는 운동이 르네상스가 등장하게 되었다. 어디에서요? 이탈리아를 중심으로.
이탈리아 중심. 그래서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특징은 뭐냐면 그리스 로마 시대 때 예술, 학문에 대해서 관심 갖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레오나르도 다빈치. 여러분 알죠? 레오나르도 다빈치. 이런 사람들이 활발하게 활동하죠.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 모나리자 이런 것들, 아니면은 최후의 만찬 이런 작품들이 아주 이제 유명하죠. 그 다음에 미켈란젤로가 또 활발하게 또 활동했던 시대가 또 이제 이탈리아 르네상스에 등장하게 되는 거죠. 천지창조, 다비드상, 이런 것들, 이런 작품들, 피에타상 이런 작품들을 많이 남겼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 이탈리아의 르네상스가 알프스 이북을 건너서 유럽 전역으로 확산됩니다. 퍼져 나갑니다. 퍼져 나가면서 성격도 바뀌어요. 알프스 이북으로 건너가면서, 이 르네상스가 알프스 이북으로 건너가면서, 이북으로 건너가면서 성격도 변화된다. 어떻게 변화되느냐? 이 르네상스가 사회에 좀 더 관심 갖게 됩니다. 사회에 좀 더 관심 갖게 되면서 부패한 교회들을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그리고 비합리적인 현실, 이 사회의 문제에 대해서 또 비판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의 특징은 뭐다? 개혁적이다. 개혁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인물로는 에라스뮈스의 우신예찬 이런 작품들이 아주 유명하고요. 그리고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이런 작품들, 돈키호테 이런 작품들. 그 다음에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 이런 작품들을 남기면서 현실 사회의 부조리한 모습, 그리고 교회의 이중적인 모습, 이런 것들을 신랄하게 비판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르네상스를 정리할게요. 그래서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특징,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의 특징, 이때가 14세기, 16세기의 르네상스의 모습이다. 이렇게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멀티로 이렇게 한번 정리하도록 할게요. 르네상스 배경, 십자군 전쟁 이후 14세기 무렵 도시가 성장하면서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그러면서 인간에 대해서, 신이 아니라 좀 인간에 대해서 좀 관심 갖자, 이런 이제 운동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관심 가졌던 시대가 바로 그리스 로마 시대니까 그리스 로마 시대 때의 예술, 학문을 부흥시켜 보자라는 게 르네상스다. 어디에서? 이탈리아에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특징은 인간 중심적인 예술과 학문을 발달합니다. 그렇죠? 인물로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또 한 명은 누구예요? 미켈란젤로, 뭐 그 외에도 뭐 라파엘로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 한번 정리할까요? 특징, 교회를 비판하고 불합리한 현실을 비판하죠. 그러면서 개혁적인 성격을 띄었던 르네상스가 알프스 이북의 르네상스입니다. 16세기에 넘어오면, 그래서 인물로는 에라스무스의 우신예찬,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 그 다음에 토머스 모어의 뭡니까? 유토피아라는 작품이 대표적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르네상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신항로 개척에 대해서 같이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